네, 김범성님 질문입니다. 현재 바이낸스 거래소 이슈는 큰 문제 없이 지나갈까요? 그리고 국내 코인 세금 문제는 언제부터 과세될까요? 불장이 오게 된다면 불장이 오기 전에 가이드라인은 맞춰질까요? 이 질문이네요. 이 질문은 뭐 코인에 대한 전반적인 질문입니다. 자, 1번 바이낸스 이슈 문제 없이 지나갈까요? 문제 없을 확률이 높아요. 문제 없을 확률은 높습니다. SEC가 다분히 정치적인 목적으로 너무 많은 코인 재단과 거래소들을 다 때리고 있기 때문에 진짜 문제 있어서 때린 것보다는 정치적인 이슈로 때린 게 좀 있기 때문에 문제 없을 확률이 높긴 한데 조심은 할 필요는 있습니다. 문제 없을 확률은 있지만 조심을 해야 된다. 마치 그거지. 차도가 있어. 무단횡단 해도 될 것 같아. 근데 그러다가 가끔씩 치이지. 그런 느낌. 건너도 되긴 하는데 가끔씩 사고가 일어난다. FTX처럼. 문제는 없을 거라고 생각하는 게 제 생각입니다. 자, 두 번째, 국내 세금 언제부터 과세될까요? 2025년도입니다. 정해져 있어요. 정해진 거 물어보셨어. 25년도부터 과세입니다. 2025년도 1월 1일부터 번 돈을 2026년도에 신고해서 세금을 내시는 겁니다. 25년도부터 세금 내는 거예요. 정해졌어요. 3번, 국내 뭐 가이드라인 맞춰질까요? 25년도 과세 전에 가이드라인 만드는 게 목적이라고 합니다. 가이드라인 지금 만들려고 노력하고 있고요. 지금 정치계에서 그렇게 노력하고 있고, 지금 현재 그 오른손 헤드이신 분이 노력하고 계십니다. 네, 노력하고 계신데요. 실제 목표는 25년도 과세 전까지 가이드라인 만들어서 과세시키는 게 현 정부의 입장입니다. 현 정부는 그렇게 하겠대. 그런데 나보고 25년도 유예될 것 같은데 라고 하기에는 지금 현재 조금 완강한 태도를 가지고 계시거든요. 그러니까 별 문제가 없다면 25년도부터는 과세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유예할 수 있지 않을까요? 유예되지 않을까요? 이렇게 말씀하실 수도 있는데 당연히 그럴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는 거지. 왜 정치적인 거를 나한테 정확한 정답을 내려달라? 어렵습니다. 정말 어려워요. 비트코인이 더 올라갈지 떨어질지 이거 맞추는 게 오히려 더 쉽다. 야, 정치인들이 무슨 생각하는지 어떻게 알겠어. 정치인들 뒷돈 받아고 지들끼리 알아서 하는 거지. 코인으로 더 헤쳐먹을 게 있으면 뒷돈으로 정치자금 받아서 뭐 해먹을 거 있으면 뭐 놔주겠지 뭐. 그것까지 맞추는 건 어렵습니다. <laughs> 뇌피셜일 가능성이 높고, 그냥 현 정부 기조상 25년도 과세 가이드라인을 잡았고, 원래 이번 연도부터 과세였지. 이번 연도부터 원래 세금 내는 건데 2년 뒤로 밀면서 가이드라인 만들고 후 규제, 아니 선 규제 후 세금으로 하자라고 해놨기 때문에 그렇게 갈 가능성이 높다라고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릴 수밖에 없습니다. 아시겠죠? 그렇게 생각하세요. 50억 벌자님 질문입니다. 이더리움 클래식 현재 마이너스 55% 2천만 원 물려있는데 손절이 쉽지가 않네요. 마이너스 55%니까 당연히 손절이 쉽지 않을 수밖에 없고요. 마이너스 55%면 비트가 잘 되기를 서방 미국 쪽으로 절하시기 바라겠습니다. SEC야 봐주세요. 미국 판사님 봐주세요 라고 하시면 되겠습니다. 마이너스 55%면 뭐 손절이 늦었고 대응하기에도 늦었고, 대응한다 하더라도 비트코인이 더 떨어지다가 또 반등 나오면 또 반등 나오고 또 애매해져. 내가 평단가가 또 높아질 수 있으니까 그냥 잘 되기를 같이 기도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김지훈님 질문입니다. 형, 21년도 이후 funding fee만 먹고 있는데 정치적인 이유인 거 알지만 행여나 창펑자오가 뱅크런 하지 않겠죠? 아, 21년도부터 funding fee 먹고 있으면 잘하고 있네. 그런데 뱅크런 하지 않겠죠라고 하는데 마진 거래소 많잖아. 대체제가 많잖아. 다른 거래소 써. 바이비트 쓰세요. 바이비트. 바이낸스가 찝혔잖아. 그 저격 찝혔지. 그러면 대체제가 있으면 대체제로 가. 그러면 되잖아. 현명하죠? 김지훈님, 바이비트 가서 funding fee 받으세요. 그게 제일 안전하다. 차트 보니까 올해는 전고점 힘들겠죠 비트? 그거는 저는 애초에 이번 연도는 글러먹었다고 생각합니다. 애초에 글러먹었다고 생각합니다. 이번 연도는. 내년도 좀 어렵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들고요. 내년 말 막 그렇지 않을까? 근데 이 부분은 뇌피셜이지. 어떻게 알아? 그렇게까지 뭐 이번 연도에 전고점 뚫겠습니다. 그건 그 새끼 그거 그놈 있으면 멱살 잡고 말해. 대출 받았냐고. 너 전고점 뚫고 올라갈 거라고 말했지. 멱살 잡고 야 이 새끼야, 너 풀대출 받아서 집 담보대출 해가지고 비트코인 샀니? 라고 물어봐요. 안 샀다고 할걸? 지도 모른다는 거야. 그렇게까지 확실하게 알았으면 씨 대출 받았다. 김지훈님 말씀입니다. 그렇네요. 바이비트가 더 많이 주는데 그쵸? 바이비트 가세요. 현명하게 합시다. 세금 내는 불장은 싫은데 나도 싫지. 나도 싫지만 어쩔 수 없어.